샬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읽는 민수기 강해 오늘 그 스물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민수기 이십삼 장 삼십육 절부터 이십삼, 다시 할게요. <clears throat> 샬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읽는 민수기 강해 오늘 그 스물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민수기 이십이 장 삼십육 절에서 이십삼 장 이십육 절까지 있는 본문 말씀을 가지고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시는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민수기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같이 나눌 민수기 이십이 장과 이제 이십삼 장의 본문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여정의 이제 거의 마지막 부분으로 이십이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 이어지는 바로 모압왕 발락과 그 모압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기 위해 이제 고용한 이제 거짓 선지자 발람 선지자의 이야기입니다. 민수기 이십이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 이어지는 이 발락과 발람의 이야기는 특별히 우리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 여호와는 누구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하나님 앞에서 백성으로서 살아가야 될 그들은 어떤 존재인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는 본문입니다. 민수기가 광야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라면, 특별히 우리가 이 민수기 이십이 장에서 이십사 장까지 이 발락과 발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시고 또 여호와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떤 사람들인지를 우리가 다시 살펴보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신앙과 인생의 여정을 살아갈 때 우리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은 누구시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는 어떤 존재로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민수기 이십이 장 이제 삼십육 절부터 이제 오늘 계속 이어지는 본문은 이제 발락, 모압왕 발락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적하고 저주하기 위해 이제 뇌물을 주고 당시 아주 용한 그 박수무당이었던 이 발람 선지자를 고용합니다.
지난주에도 우리가 살펴본 대로 이 발람 선지자는 겉으로는 경건한 모습으로 자기를 치장하고 하나님 앞에서 신앙이 있는 척하지만 그는 철저하게 그 내면에는 욕심과 탐욕과 또 거짓으로 아주 충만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발락왕이 이제 돈으로 이 발람 선지자를 매수하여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게 합니다. 발람 선지자는 겉으로는 이제 하나님의 신앙인인 것처럼 말을 하고 있지만 그는 결국은 자신의 욕망과 욕심과 그 탐욕에 이끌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저주하러 가게 됩니다. 중간에 하나님께서 이제 여호와의 사자를 통해 그를 막으시며 또 그가 타고 갔던 이 나귀를 통해 말하게 하심을, 이런 사건들을 통해서 발람 선지자에게 그 저주하러 가지 못하도록 여러 번 기회를 주셨지만 결국은 이 발람 선지자는 자신 속에 있는 그 탐욕과 욕망에 이끌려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어지는 오늘 본문 이십이 장 마지막 부분에서 이십사 장까지는 이제 발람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네 번에 걸쳐서 예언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그 네 번의 예언 중에 그 두 번, 두 가지 예언이 오늘 본문에 소개되는데, 재밌는 건 이제 이 발람 선지자가 겉으로는 이렇게 말을 하지요. 오늘 본문 이십이 장 삼십팔 절에도 보면 내가 여기 오기는 했지만 무엇을 말할 능력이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내 입에 주시는 말씀 그것을 나는 말할 뿐입니다. 사실은 이 발람 선지자의 이 말은 참 경건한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떤 무슨 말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겠습니까? 진정한 선지자는 하나님이 그 입에 주시는 말씀을 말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사실은 이 발람 선지자 그 안에는 이제 발락에게 받은 돈, 뇌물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해야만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오늘 본문 이십삼 장 사 절 말씀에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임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발람이 예언을 하도록 허락해 주십니다.
재밌는 건 하나님께서 발람 선지자가 지금 그 탐욕에 이끌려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려고 하는 것을 다 아시면서도 하나님이 그 발람 선지자로 하여금 예언하도록 허락하시는 이유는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지금 이제 발락 선지자에게 돈을 받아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게끔 하지만 사실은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하는 의도를 하나님께서는 완전히 바꾸시고 오히려 그 발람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게 만드십니다. 그 이방 민족인 모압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축복된 백성인지를 하나님은 이 발람 선지자의 예언을 통해서 하나님은 보여주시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오늘 본문 이십이 장 사십일 절에서 이십삼 장 십이 절까지 이제 발람 선지자의 첫 번째 예언이 이제 나타납니다. 자, 발람 선지자는 이제 돈을 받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그 발람 선지자의 입에 주시는 말씀은 저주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는 말입니다. 팔 절 보십시오. 이십삼 장 오늘 팔 절에 보면 하나님이 저주하지 않으신 자를 자신이 어떻게 저주할 수 있고 하나님께서 꾸짖지 아니하는 자를 자신이 어떻게 꾸짖을 수 있겠느냐. 자, 이게 무슨 말입니까? 발람 선지자는 이제 저주를 하려고 돈까지 받아서 이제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려고 입을 열었는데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신이 그 발람 가운데 임하여서 오히려 그 발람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저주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꾸짖지 아니하시는 자를 내가 어떻게 저주할 수 있고 꾸짖을 수 있겠느냐. 그러면서 구 절과 십 절 말씀에 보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외부의 도움도 없이 그들은 홀로 설 것이고 그 어떤 외부의 대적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은 모든 백성들보다 탁월할 것이다. 오히려 발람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의 탁월함을 오히려 고백하며 축복하게 됩니다. 결국은 발람 선지자의 첫 번째 예언은 저주가 아니라, 이스라엘을 향한 저주가 아니라 오히려 이스라엘의 축복입니다.
발람 선지자의 이 첫 번째 예언은 마치 신명기 삼십이 장에 모세가 이제 마지막 그 죽음 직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축복했던 말씀과 거의 비슷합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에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겠느냐. 하나님께서 너를 돕는 방패가 되시고 하나님께서 너의 영광의 칼이 되시기 때문에 너의 대적이 너에게 어떤 것도 해할 수 없다라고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했던 그 모세의 말과 오늘 발람 선지자의 첫 번째 예언이 거의 비슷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발람 선지자의 입을 통해 이스라엘을 향한 저주가 아니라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든 민족과 백성보다 탁월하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방패가 되시고 창이 되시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어떤 모든 민족보다 탁월하다고 오히려 발람 선지자의 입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의 탁월함을 고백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게 하는 말을 하게 하시죠. 자, 이 말을 들은 발락 왕은 정말 기가 찹니다. 아니, 저주하라고 돈까지 줘서 지금 여기로 데리고 왔는데 저주가 아니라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의 탁월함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축복의 말을 하고 있으니 얼마나 이 발락 왕이 기가 차겠습니까? 그래서 발락 왕이 발람 선지자에게 말을 하지요. 그대가 어찌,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였느냐? 나의 원수를 저주하라고 내가 그 너를 이리로 데려왔거늘 너는 오히려 그들을 축복하였다. 자, 이제 이렇게 발람 선지자의 첫 번째 예언은 끝이 나고 이제 발락 왕은 이제 그 발람 선지자를 데리고 다른 장소로 이제 데리고 갑니다. 처음에 데리고 갔던 장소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체가 다 보이는 그 장소로 데려갔다면 이제 두 번째 발람 선지자의 예언이 시작되는 곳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끝부분만 보이는 그 장소로 데리고 갑니다. 이스라엘 전체를 다 보여주지 않고 그들의 끝부분만 보여주면서 이제 다시 저주하도록 또다시 이제 부탁을 합니다.
이제 발람 선지자는 또 그 부탁을 받고 첫 번째와 똑같이 그는 이제 그 발락왕에 받은 돈을 가지고 이제 제단을 쌓고 바알 신당에 들어가 제단을 쌓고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저주하려고 합니다. 자, 그때 또 여호와께서 발람에게 임하십니다. 그리고 그의 입에 말씀을 주시고 이제 발람 선지자의 두 번째 예언이 오늘 이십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이어집니다. 자, 두 번째 발람 선지자가 했던 예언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십구 절이죠. 오늘 이십삼 장 십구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겠느냐. 자, 무엇입니까? 자, 이번에는 발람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호와시고 그분은 절대로 식언하거나 거짓말하지 않으시는 분이다. 후회가 없으신 분이시다. 그분은 자신이 택한 것에 대해서 후회가 없으시고 자신이 약속하신 것에 대해서 결코 하나님은 그것을 이루지 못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거죠. 무슨 말씀입니까? 오늘 발람 선지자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모든 백성들과 그 이스, 모압, 모압 사람들에게 들려주고 싶었던 것은 하나님은 참되시다는 거예요. 그분은 당신이 하신 모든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고 당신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신 것을 반드시 성취하시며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허물을 보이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패역함을 행한다 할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모든 허물과 흠 이런 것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셨고 하나님은 그들과 약속하셨으며 결국은 그 약속을 지키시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승리하게 하시며 축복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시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흠이 없거나 그들이 하나님 앞에 허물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여전히 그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허물이 있고 하나님 앞에 잘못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택하셨고 그들과 약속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지키시며 하나님은 결국 그들을 승리하게 하시고 그들을 축복하게 하신다는 거죠.
결국은 저주하라고 보냈던 이 발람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떤 분이시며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떤 존재인가를 확인시켜 주게 됩니다. 결국은 발람 선지자의 이 두 번째 예언 앞에서 이제 발락 왕은 말을 합니다. 이십오 절에 발락이 발람에게 이르되 그들을 저주하지도 말고 그들을 축복하지도 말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발람 선지자는 이에 대해서 대답합니다. 발람이 발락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하여 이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은 내가 그대로 하지 않을 수도 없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임하셔서 내게 주시는 말씀을 나는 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하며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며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분이신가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발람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께서 두 번에 걸친 이 예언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은 무엇입니까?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려고 했던 그 말씀을 하나님은 결국은 축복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택하셨고 그 백성들에게 약속하셨고 그 백성들의 하나님이 되시기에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끝까지 책임지시며 때로는 그들의 인생에 해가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해가 변하여 선이 되게 하시는, 때로는 저주를 바꾸어 축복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창세기 오십 장에 보면 요셉이 그 형들을 향해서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대신하겠습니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선으로 바꾸셨습니다. 오늘 이 요셉의 고백을 로마서 팔 장에서 사도 바울은 또다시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하나님은 결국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이라는 거죠. 때로는 우리의 인생에 고난과 문제와 때로는 해로운 것처럼 보이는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의 삶 속에 결국은 함께 하시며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은 저주에서 축복으로, 해가 변하여 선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며 오늘 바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언약과 약속 가운데 살아가는 백성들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 가운데 살아간다면 그 어떤 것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것이 없습니다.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시는 하나님, 해가 변하여 때로는 정말 우리의 삶에 가장 좋은 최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그러기에 오늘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그 신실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때로는 우리의 인생에 찾아온 문제 앞에 그 문제를 기도의 제목으로 삼아 하나님 앞에 더 기도하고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갈 때 지금의 고통이, 지금의 아픔이 결국은 우리의 인생에 더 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재료가 되어 우리의 인생에 더 풍성한 인생을 만드실 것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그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아니 올 한 해도 우리의 남은 생애가 바로 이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언제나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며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모압왕 발락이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고 저주하게 하기 위해 발람 선지자를 이제 뇌물로 매수하여 발람 선지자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저주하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임하셔서 그 저주를 바꾸어 축복이 되게 하셨던 하나님, 오늘도 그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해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가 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창이 되시기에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은 참으로 행복한 자인 것을 고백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인생에 찾아오는 고난과 또 아픔과 또 문제들이 있지만 그러나 그 모든 것 위에 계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인생의 이 믿음의 여정을 끝까지 주님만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주를 바꾸어 축복이 되게 하신 하나님, 해가 변하여 선이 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그 사랑 예수.